요 우포늪에는 지금 연밭이 엄청 큽니다. 근데 여기가 뭐라고요?
모래는 사지포 모래.
사지포 모래뿔.
예.
근데
폭포나무 모래뿔을 요도 조금 있겠네.
네.
지금 현재 그게 없네. 졸로 가면 안 가도
결론은 길이 없어가지고.
사지포 제방으로 해서
여기는 쭉 가면은
30분 코스인데 생태관 전망대 숲 탐방로 1길 생태관. 너무 멋집니다. 연꽃이 여기가 몇 킬로, 사지포 제방 이게 사지포 모래발이 얼마나 되는지 넓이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 흰색, 뭐 분홍색 연꽃들이 이제 지고 있고 잎이 너무 무성하게 싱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. 멋집니다. 이슬비는 오는데 분위기가 좋습니다. 이 나무는 송충이가 완전히 송충이가 하얗게 덮였습니다. 하얗게.
아니요, 이래가 죽는 거 아니야.
와, 좀 심합니다. 네, 아침에 부산에는 비가 얼마나 억수같이 퍼부었는데 그 새벽부터 비를 뚫고 창녕 우포늪에 트레킹 및 청소를 위해서 왔습니다. 근데 햇빛이 쨍쨍 나더니 비가 오더니 정말 멋집니다. 날씨가 가을 날씨.
알겠다. 할머니 그거 한 개?
여기는 오니까 또 시간도 일찍 온다고 고생은 했지만 너무 좋습니다.
이거는 비 많이 안 온다.
천둥도 치고 번개는 안 치는데 가끔 비도 오고 이렇게 천둥 번개가 치면 죄를 많이 지은 사람들은 가슴이 어떻겠어요? 내가 엄청 엄청 불안하겠지요. 우리 여기 철새들, 네, 거짓말하면 안 되지요.
거짓말하면 겁나지요.
착한 사람들은 거짓말하면 안 되는데 거짓말만 하고 사는 세상이네요. 거짓말이 난무하고 죄를 지어도 끄떡없이 살고 있는 사람들. 아.
1억 4천만 년 전에 우포늪을 찾아서 우리 역사가 정말 대단한 곳입니다. 이 우포늪이 이곳 찾아서 지금 천둥과 번개가 치고 있는 이 와중에 청소하고 지금 벼가 누렇게 익었습니다. 여기는 낙동강 창녕보가 있는 곳입니다.